아, 내 또 그 록맨짬을 보여줘야 되는데. 록맨 얘기를 그렇게 했는데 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? 잘의 검격을 모두 너 해쳐다! 아! 하! 담배라 승부다! 일단 패턴부터 길게 온다. 너 뭐 어떻게 벗어나 이거? 아, 뛰어들기 파괴 완료. 슬라이딩 3패? 공통? 너 후들이 길어. 너, 야, 이거 어떻게 피해? 나하하! 내가 이겼다. 힘이 느껴진다. 하! 해치웠소이다. 뭐? 뭐야? 너 뭔데? 아니 귀엽네? 어? 허허, 아니 이런 좋은 게 있었단 말이야? 큰일 났다! 이제 난 진짜 록맨이다. 넌 누구? 내가 그냥 너를 꿰뚫고 그 희미한 목숨을 빼려줄게. 아, 벌써구나. <laughs> 좋아, 가자! 레이스! 너! 제법이잖아. 튀어서 날아온다. 비싼 패턴. 너! 호호! 배터리 되게 재밌는데? 너 여기까지 완료. 세대? 아, 너무 길다 이거. 프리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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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릴이 상단. 잘의 조식은 노력해라 이것소이다. 자, 피부다! 뭐지 이건? <laughs> 피할 수가 없어. 잘 피하고. 요 정도인가?
쓰러뜨린 게 아니야? 띵가링. 성체 도착! 어? 어? 야, 갑자기 왜? 안 돼! 모두! 3패? <laughs> 장난해? 야, 양심 없는 자식아! 넘어갈 때만 그러고 너! 아!
I couldn't wait.
너! <laughs> 따라오지 마! 실수만 하지 말자. 이거를 왜 못했던 걸까? 이렇게 쉬운 거. 너! 아니 뭐야! 자폭이 왜 있어! 너, 잘못 눌렀어. <laughs> 아, 집중해! 와, <laughs> 진짜 정확했다. 여기다. 도망쳐! <laughs> 아, 이 사악한 놈. 의자다! 의자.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! 시간제 의자를 앉을 때마다 돈 내야 됩니다. 진짜요? 이 음식 의자를 드디어 쓸 수 있게 되었소이다. 너무 좋아 진짜! 너 드릴. 아! 파밍 거리를 주는 거니? 그래, 집중해볼게. 너 공중 액션. 이제 손에 있네. 브렛!
오, 오호호! 답이 없는데? <laughs> 잠깐만. 실버폰 뭐더라? 아! 아, 얘네가 너무 너무 어렵다. 아니, 어떻게 해 이걸? 너 모르겠다 그냥. 아, 너무 안 되는데 갑자기? 아, 집중력이 다 떨어졌다. 맞으면 안 돼요! 아, 망했다 이러면 또 죽었다. 아, 답이 보이지가 않아. 좀 더 정교하게 해보자. 정신 차리고. 근데 뭔가 불합리하다고 느껴져서 그런가? <laughs> 아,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잘 안 들고. 아, 더러워 그냥. <laughs> 저리 비켜! <laughs> 와라! 내 마지막 남은 집중력 전부 이끌어주마! 너 해쳐다! 아! 그만해! 나! 브렉달 홀라 LA로 브렉. 오, 페이크 뭐야 이거? 그만하자. 나! <laughs> 끝! 진짜 못하겠다. 미안하다. 이 전세계에 있는 롱맨의 자부심을 가진 자들. 어? 뭔가 같다. 창백기름! 무기 강하다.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어? 여긴가 보다.
창백기름을 줍니다. <laughs> 아니 진짜 그냥 자만추로 강화해버렸네? 드디어 숟가락에서 조금이나마 탈출했소이다. 나 너무 꼴보기 싫었소이다. 와라! <laughs> 얼마든지 덤벼! 아니 데미지가 다르잖아. 너무 쉬워졌는데? 여기도 그냥 뭐 할만하고. <laughs> 얼마든지 덤벼! 좋은 느낌이군. 또! 근데 이제 공중 전투에 이제 적응했네. 너무 신났다. 쉽군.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. <laughs> 너가 최종 보스야? 자, 새로운 걸 보여봐라! 이동거리가 왜 이래? 사거리가 엄청 기네? 와우! 쾌검이라 까다로운 상대로구만. 그래도 자의 검로가 보이기 시작했소이다. 이 남궁혁이 자의 검격을 모두 파괴하고 너 누가 위에 있는지 똑똑히 보여주겠네! 와라! 너 <laughs> 정말 제대로 된 그 쾌검수로구만. 이 정도였구나. 쾌검수, 나의 승리다. 앞을 보고 올라가 저 멀리. 넌 신과 마주할 자격을 얻었어. 신사원 어머니를 만나보는 거야. 나같이 잔인하고 조잡한 딸을 만드신. 그래, 네가 있구나. 오라! 이 호레시 용서하지 않아! 위대한 어머니 실크! 패턴부터. 어려운데? 너 뭐야? 뒤도 때리는구나. 위대한 어머니 실크 와라! 불효를 저질러주마! 피하는 길이겠지 뭐. <laughs> 실크가 때린 맘스터치라고? 어머니! 효담은 다시 해드리겠습니다!
너! 한 타이밍 늦게 피하기. 나 구했다 구했다. 너! 에? 뭐야? <laughs> 죽었다 생각했는데. 뭐야? 아니 어떻게 가라고! 일단 다음 페이지로. 여기도 그냥 시야 가려지는 게 하나 생겼다 뿐이지 크게 달라지는 건 없어이다. 바닥. 그 다음 뭐야? 와라! 3패! 뭐라? 그쵸? 안 돼! 죽지 마세요 어머니! 끝내주는 3페이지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죽지 마세요! 날 더 즐겁게 해줘야죠! 빨리! 최종 진화 형! 더 어렵고 끝내주고 재밌는 3패를 준비해놨을 거 아닙니까? 어머니 안 돼! 다른 영상도 보겠나? 자!